자, 사장님, 여기 오픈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
한 4년 차 됐습니다. 밥이나 생선구이, 그 다음에 물가짐 조림, 이게 우리가 전문적으로 합니다.
아, 원래 여기부터 사셨던 분이신가요?
여기 고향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뭐 개인적으로는 몰라도 지금 여기 돌솥밥이 그래도 유명해요. 지금 많이 유튜브에 올라가 있고, 뭐 사람들이 이 단풍철이나 겨울철에 많이 내려와요. 여름철이나.
주로 여름에 많이 오나요, 손님이?
예, 여름이나 단풍철에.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홍보를 위해서 사장님이 좀 더 추가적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예. 저기 맛집이라고는 생각합니다, 저는.
아, 알겠습니다.
예, 나는 솔직히 인정하고 우리 처 이름을 걸고 자 인정하고 맛집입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밥 먹나 뭔디 자식아. 지금 뭐라 그래? 와 그랴? 거시기 하다. 참말이야.
사랑하는 중국 적배 회원님과 지인들 오늘 참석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자, 중국 적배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제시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다시 하나, 둘, 셋.
서로를 보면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의 틀김과 다방을 위하여!
자, 오늘 한 말씀 누가 하실래요?
빨리 꺼져. 우리 아들 해봐. 자, 줘. 잘 먹겠습니다 하면 돼.
자, 건배. 자, 외치세요. 자, 다시 한번.
둘, 셋.
다시 한번. 다시 다 크게 이죠. 다.
아, 근데 나는 어차피 얼굴이 안 나오더라.
네. 네, 나와요. 예. 네.
우리 와이프 진짜 안 좋아하는데.
네. 자, 둘, 셋. 네, 형님이 한 말씀 해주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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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자, 다시 한번 해주세요.
둘, 삼. 어이.
누가 건배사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청바지랄까? 아니야. 청춘은 바로
누가 왕언니세요? 어떤 분이 왕언니? 자, 어떤 분이에요?
청바지 그냥 청바지.
아, 다시 해주세요. 자, 제가 그럼 외칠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청바지라고 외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청! 하면 바지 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청춘은 약 세 개를 해야지.
네.
바는 바로 가짜는 바.
네. 네.
그렇지 지금부터.
<laughs> 제가 그걸 몰라서. 자, 청바지! 하나, 둘, 셋, 청! 자, 하지 마!
I love German men.
Absolutely soaking wet. It's raining men. Hallelujah, it's raining men. Every specimen, tall, blonde, dark and lean, rough and tough and strong and mean. God bless Mother Nature. She's a single woman too. She took over heaven, and she did what she had to do. She got every angel.
And rearrange the sky so that each and every woman could find the perfect guy. Outside, bam, the sequel. It's raining men. Hallelujah, it's raining men. Amen. I'm gonna go out. I'm gonna let myself get absolutely soaking wet. It's raining men. Hallelujah, it's raining men. Every specimen, tall, blonde, dark and lean, rough and tough and strong and mean. God bless Mother Nature. She's a single woman too. She took over heaven, and she did what she had to do. She called every angel and rearranged the sky so that each and every woman could find the perfect guy.
자, 버텨! 버텨, 버텨! 자, 버텨, 버텨, 버텨.
좋아! 그렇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플레이.
경쟁하죠? 거기가 또 유리하고만 왜 그러실까?
원래
맞아, 이제 봐주지 마.
Yes. 고마워요, 안 봐줘서.
아웃.
그러니까는 이제 5대5, 6대6, 7대7, 8대8 이제 이렇게 가나 봐. 셋은 돼야겠네. 그래야 한 번씩 하지.
아웃. 아웃. 에이, 진짜. 네, 요.
합의 심판.
아웃.
합의 심판.
아웃이요.
그렇지.
그래요.
If a picture paints a thousand words, then why can't I paint you? The words will never show the you I've come to know. If a face could launch a thousand ships, then where am I?